배우 안보현과 개그우먼 장도연이 반전 매력과 모녀 케미를 뿜어내며 개성 넘치는 하루를 보냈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어제 27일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 기획 안수영, 연출 황지영, 김지우 339회는 1부 9.9%, 2부 12.2%, 닐슨코리아 수도권 기준 의 시청률로 금요일에 방송된 전 채널 모든 예능 프로그램 중 1위를 기록했다. 전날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서는 복싱부터 캠핑까지 쉴 틈 없는 하루를 보낸 안보현과 어머니를 위해 특별한 생일 파티를 준비한 장도연의 싱글 라이프가 펼쳐졌다. 먼저 안보현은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속 장근원에게서 찾아볼 수 없던 반전 매력을 발산했다. 17년차 베테랑 자취러다운 면모를 자랑, 노련한 음식 솜씨로 맛있는 한 끼를 뚝딱 차리고 틈틈이 집을 치우며 깔끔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냈다. 이어 전직 복서의 위엄을 당당히 드러냈다. 복싱으로 다져진 근육질 몸매를 뽐내며 줄넘기 2단 뛰기 100개를 거뜬히 해치우는 상남자 매력을 대방출, 시청자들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 스파링 대결에서는 예상치 못한 체육관 로맨스를 선보이기도, 여자 선수를 배려하기 위한 머리 콩 스킬은 설렘을 전달했다. 그런가 하면 안보현은 탁 트인 바다 풍경을 바라보는 감성 충만한 캠핑을 즐겼다. 전문가 포스로 캠핑 장비를 준비하던 중 아기자기한 알전구가 등판, 뜻밖의 소녀 감성으로 상상불가의 반전 매력을 뽐내기도. 다음 주에는 절친 엑소 세훈과 함께 힐링 여행이 이어진다고 해 더욱 기대감이 모아진다. 한편 장도연은 새끼 고슴도치 츄와 함께한 좌충우돌 육아일기를 선보였다. 사춘기 아들 못지않은 츄의 못 말리는 행보의 비명을 내지르다가도 엄만 기다릴게 우리 츄가 마음의 문을 열 때까지라고 말하는 등 예측할 수 없는 감정 변화로 시청자들을 폭소케 했다. 이어 어머니를 위한 생일 파티 준비에 열을 올리는 효녀 장도연의 모습도 전파를 탔다. 그러나 요리를 지켜보던 어머니가 끝내 시청 포기를 선언, 장도연의 아찔한 요리 실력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급기야 장도연은 당당하게 20인분의 미역을 물에 불리는 바람에 망손을 인증하며 큰 웃음을 안겼다. 우여곡절 끝에 식사를 마친 후 애정이 한가득 담긴 서로의 편지를 읽고 눈물바다가 된 모녀의 모습은 보는 이들까지 뭉클하게 만들었다. 특히 내 눈엔 세상 어떤 보석보다 빛나는 딸이 있다라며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 시작하는 어머니의 편지는 전국에 있는 모녀의 눈물 버튼을 자극했다.
이들은 새로운 가족 취와 한 자리에 모여 생일 파티를 마무리하며 안방극장의 훈훈함을 선사했다. 서로 다른 매력을 뽐내는 안보현과 장도연의 일상은 금요일 밤을 즐거움으로 물들였다. 무지개 회원들의 다채로운 일상을 담은 MBC 나 혼자 산다는 매주 금요일 밤 11시 10분에 방송된다.
Cảm ơn quý vị và các bạn đã xem và theo dõi kênh của chúng tôi. Các bạn hãy like, comment để ủng hộ kênh của mình nhé. Cảm ơn các bạn rất nhiều.